아, 되다. 되다. 자, 이제 시간이 없습니다. 빨리 하고 끝낼게요. 아, 그리고 형들아, 잠깐만요. 한마디만 좀 할게요. 아, 일단 한마디만 좀 하자면, 그분이 들어오셨는지 모르겠지만, 안 들어왔을 것 같아요. 자, 뭐냐면, 로마 지난 경기 때, 로마가 지난 경기 때 1대0으로 홈에서 이긴 거 기억나세요? 그때 1대0으로 이제 끝나고 나서 이제 제가 부주력으로 로마 마헨을 갔었는데, 그게 로마 마헨 하나 때문에 빠졌어, 부주력이. 그 어떤 사람이 나한테 쪽지로 뭐라고 왔었냐면, 몽타나, 로마 마헨 가라고 한 거는 너무 대충 분석한 거 아니냐. 노잼 버스 축구 무리뉴 팀인데 배당만 보고 마헨 가라고 하는 건 너무 마헨 가라고 하냐? 응? 응. 로마는 햄무 전문팀이다. 응? 로마가 맨시티인 줄 아냐? 나한테 이렇게 얘기하더라고요. 자, 제가 이때 로마를 마헨을 간 이유는요, 로마가 매 시즌마다 승격팀이랑 첫 번째 경기에서는 무조건 마헨을 해줬습니다. 그리고 그 경기는 로마가 홈이었죠. 올림피코였죠. 어제 봤잖아. 라치오 올림피코에서 존나 잘하는 거, 인테르 상대로 이긴 거 봤잖아. 자, 근데 형님들, 내가 말하고 싶은 거는요, 뭐냐면, 제가 형님들도 느끼실 거예요. 분석하는 데 있어가지고 형님들이 분석하는 것보다 내가 더 추가적으로 많은 정보를 주고 내가 전달하고 싶은 내용들을 형님들한테 되게 꼼꼼하게 분석해와가지고 전달을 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나는 내 분석에 있어서 가지고는 내 분석에 입을 안 댔으면 좋겠어. 아시겠죠? 만약 오늘 경기에서도 틀리는 경기들이 있겠죠. 있겠지만 그냥 입을 대지 마. 그냥 사람들마다 분석하는 방법이 다르고 보는 눈이 다르기 때문에 그냥 제 방송을 못 믿으면은 안 보면 됩니다. 아시겠죠? 자, 그리고 네, 그냥 여기서 한마디만 딱 할게요. 한마디만. 저는요, 내가 이 자리에 앉아있는 이유는 있잖아요. 물론 나도 애 키워야 되고 와이프 있으니까 나도 분석 방송 해가지고 나도 돈 벌어먹고 살아야지. 자, 근데 나는 형님들도 느끼셨겠지만 내가 연승한다고 공지나 방제에 어그로 끌어요?
내가 오늘도 보십시오. 나 지금 주력 계속 연승하고 있거든. 내 공지나 방제 어그로 끌어? 나 그냥 고생하셨습니다. 끝이야. 맞잖아. 나는요, 내 잘한다고 칭찬하지 마. 왜냐? 못할 때도 있을 거니까. 대신에 못한다고 지랄하지 마. 나는 이것뿐입니다. 아시겠죠? 아, 이제 문탕인 같은 경우에는 워낙 이제 또 메이저다 보니까 뭐 그럴 수는 있겠지만, 자, 그리고 저는요, 그냥 축구 잘 모르는 분들, 알려드리는 거고, 그리고 뭐 나름의 형님들이 이제 분석은 했지만, 아, 이러이러한 정보들을 빠뜨렸을 거니까 그런 확신이 없는 사람들한테 그냥 내가 추가적으로 설명해 주는 거고, 그리고 이제 일이 바쁘거나 아니면 뭐 육아를 한다든지 굉장히 본인이 시간 내서 분석할 시간이 없는 분들한테 그냥 간단하게 내 분석 듣고 베팅하시라고, 그러니까 짧은 시간 투자해서 베팅을 하라고 내가 이렇게 분석을 하는 거죠. 그죠? 그렇기 때문에 나는 축구 전문가도 아니고, 예? 난 내 스스로 전문가라 생각 안 합니다. 그냥 나는 축구를 좋아하는 사람일 뿐이야. 나는 축구를 그냥 좋아할 뿐이야. 아시겠죠? 그래서 그냥 형님들한테 베팅 길잡이가 되는 사람일 뿐입니다. 아시겠죠? 너무 막, 야, 이게 오늘은 이랬는데 저랬는데 입 대지 마세요. 아시겠죠? 자, 이렇게 하고. 아, 그렇지, 그렇지. 내가 이제 얘기하는 거를 잘 들으시면은 그 다음번에 본인이 이제 분석하고 선택하는데도 도움이 되긴 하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예를 들어서 내가 뭐, 이 역배팀이 한 골을 넣을 것 같다. 귀신같이 다 맞추고 있다, 이가 지금. 어제 봐봐라. 라치오 한 골 넣을 거라 했지. 바로 프레네 오버 다 돌아본다, 이가. 이거 하윤이 침. <laughs> 자, 지금부터 빨리 진행합니다. 아시겠죠? 자, 어떻게 가냐면, 자, 크레모네세, 토리노. 형님들 이제 10분 안에 다 끝낼 겁니다. 10분 안에 다 끝낼 거예요. 자, 이거 무승부 하십시오. 토리노가 일단 원정길이기도 하고, 저는 일단은 그냥 무승부 찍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아시겠죠? 자, 진짜 이거는 가야 돼. 형님들, 제발 이거는 가야 돼요. 왠 줄 알아요? 이거 진짜 가야 됩니다. 자, 알레그리 체제에서, 감독 체제에서, 알레그리 감독 체제에서 14시즌, 15시즌, 14시즌, 15시즌, 16시즌, 17시즌, 18시즌, 그리고 지난 21시즌.
야, 형님들 역시 모르는구나 이거를. <laughs> 자, 유벤투스 감독이 지금 알레그리잖아요, 그지? 알레그리 감독이 홈에서, 알레그리 감독이 홈에서 이 모든 시즌을 소화하면서 홈에서는 로마 상대로 전부 다 한 골 차승입니다. 14시즌 한 골 차승, 15시즌 한 골 차승, 16시즌 한 골 차승, 17시즌 한 골 차승, 18시즌 한 골 차승. 그래서 내가 혹시나 해서 지난 시즌에 유벤투스하고 로마 경기 때 혹시나 싶어가지고 유벤 햇무를 까봤어. 그때도 한 골 차승. 아시겠죠? 그래서 이 경기는 그냥 햇무 찍어. 한 골 차승이야. 진짜로. 내 만다꾸라 치겠노 내가. 아니 진짜라니까. 내 만다꾸라 치겠노. 아니 그러니까 형님들이 모르는 걸 내가 알려주잖아. 그냥 묻지 말고 가라고. 그러니까 어디 갔노? 내가 말해줄게. 씨. 안되겠다. 야, 홈에서. 자, 14시즌 홈에서 로마 상대로 3대 2승입니다. 아, 내가 말해줄게. 자, 14시즌 3대 2승. 자, 한 골차 승이지. 자, 15시즌 홈에서 1대 0승. 15시즌 1대 0승. 자, 그리고 16시즌 홈에서 어디 갔노? 16시즌 홈에서 1대 0승. 알레그리가 로마만 만나면 홈에서 무조건 한 골차 승이야. 자, 그리고 17시즌 홈에서 1대 0승. 자, 그리고 18시즌 내가 이거 찾아본다고 얼마나 힘들었는지 아나 형들아. 이씨. 시즌 1대 0승. 자, 그리고 지난 시즌 21시즌 홈에서 로마 상대로 1대 0승. 알레그리 체제에서는 그냥 한 골차 승입니다. 아시겠죠? 끝. <laughs> 햇무 끝. 햇무 끝. 홈에서 말이야. 홈에서. 홈에서.
그리고 그 21 그거 나와 있는 거는 그거겠죠. 20시즌이겠지. 20시즌. 알레그리 감독이 14에서 18시즌까지 맡고 그만뒀다가 21시즌에 다시 왔어. 그 중간에 공백들은 그거는 생각할 필요 없어. 아시겠죠? 자, 그리고 AC 밀란하고 볼로냐. 요거 그냥 뭐 AC 밀란 일반승 가십시오. 아시겠죠? 제가 요게 제가 지난주에 프랑크푸르트 무승부, 그리고 엠폴리 무승부, 그리고 AC 밀란 헨무 해가지고 총 3무 도전했었는데 요거 무승부로 한 풀랑 났죠, 그지? 아탈란타하고 1대1 무승부 떠가지고 상당히 좀 아쉽긴 한데, 아무튼 저는 요 경기 그냥 뭐 AC 밀란 일반승 정도만 가보는 걸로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바로바로 넘어갈게요. 자, 스페지아하고 사수올로 그냥 오버만 가십시오. 스페지아도 사수올로 상대로 골을 좀 잘 넣거든요. 사수올로는 워낙 또 지난 시즌 세리에에서 가장 오버가 많이 난 팀이잖아. 자, 그리고 엘체하고 소시에다드, 저는 이거 언더만 보겠습니다. 언더에다가 그 소시지랑 라요 지금 배당 봤을 때 저는 둘 다 햄무 가능성이 있다 보거든요. 둘 다 무무 아니면 햄무 햄무 뜰 것 같아. 근데 어차피 뭐 라리가는 제가 그 어차피 한 3, 4라운드까지 지켜본다 했으니까 뭐 어차피 메인으로 갈 경기들도 아니고 그냥 뭐 햄무나 언더 쪽. 라요도 마찬가지입니다. 라요도 그냥 햄무 쪽. 그리고 알메리아하고 세비야 같은 경우에는 뭐 알아서 가십시오. 예, 뭐 저는 어차피 뭐 딱히 <laughs> 뭐 자바가 이 세비야 같은 경우에 아예 경기에 넣지도 않았거든요, 표에. 그러니까 알아서들 잡아가십시오. 아시겠죠? 아, 끝. 아, 힘들어.